무시하지 말아야 할 대장암의 일곱 가지 조기 신호. 무시하지 말아야 할 대장암의 일곱 가지 조기 신호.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대장암은 가장 위험하고 치명적인 형태의 암 중 하나이며 전체 인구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에 영향을 미친다. 무시하지 말아야 할 대장암의 일곱 가지 조기 신호에 대해서 알아보자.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대장암은 가장 위험하고 치명적인 형태의 암 중 하나이며 전 세계 인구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에 영향을 미친다. 이것은 대장의 세포가 통제불능으로 증식해 대장 내벽에 혹을 만들면서 생긴다. 다른 종류의 암처럼 대장암도 몸을 빠르게 공격하며 많은 문제를 일으킨다. 이것은 아주 심각하며 대장 용종, 가족력 혹은 궤양성 대장염이 있다면 걸릴 위험이 더 크다. 제때 발견을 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이 병이 있는 사람의 수명을 늘릴 수 있다. 이 때문에 대장암의 조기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며 물론 의심이 갈 경우 의사를 찾는 것도 중요하다. 주의해야 할 일곱 가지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자. 배변 습관의 변화. 변비와 설사는 대장세포의 비정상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잔변감, 변실금, 주기적인 묽은 변 등은 의사의 상담을 받을 충분한 이유가 된다. 이런 증상들은 거의 언제나 나쁜 습관이나 흔한 질환들 때문에 생기긴 하지만 대장암의 위험 요인인지를 고려하는 것이 필요하다. 혈변. 클리블랜드 클리닉, 클리블랜드 클리닉에 따르면 혈변이 대장암의 가장 중요한 신호 중 하나라고 한다. 비록 여러가지 소화질환이 이 증상을 야기할 수 있지만 혈변은 장의 종양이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 게다가 다음과 같은 질병의 위험이 있는 사람에게도 흔한 증상이다. 위염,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만성 변비. 삼.
빈혈. 빈혈은 산소를 몸 전체의 세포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적혈구의 감소로 인해 야기되는 질병이다. 빈혈을 겪는 사람들은 종종 심각한 피로와 쇠약감을 겪는다. 심지어 밤에 잠을 잘 자거나 건강한 식생활을 한다고 해도 말이다. 비록 이것이 유전적이나 영양학적 요인 혹은 과도한 혈액 손실로 인해 발생될 수 있지만 원인 중 하나로 대장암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 복통. 대부분의 경우 소화 불량 및 일반적인 위장 질환이 복통을 야기하므로 이것을 암의 신호로 여기기는 아주 어렵다. 하지만 설명할 수 없이 계속 재발한다면 이 문제를 분석하기 위해 전문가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복통이 갑자기 온다는 것은 장내 환경에 무언가가 변화를 일으켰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 또한 장내 세균총의 변화를 나타내거나 이 부분의 세포가 과도하게 증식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다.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 물론 체중 감소는 거의 모든 사람이 원하는 것 중 하나이다. 하지만 이것은 보통 건강한 식생활을 하고 주기적인 운동을 함으로써 이루어진다. 체중이 노력 없이 갑자기 빠진다면 이것은 거의 항상 병이 있다는 신호이다. 대장암이 있다면 식욕이 감소하고 이 때문에 영양 결핍이 생길 수도 있다. 구토. 소화 불량으로 인해 야기되는 구토는 정상이며 보통은 금방 나아진다. 하지만 계속 재발하거나 이유 없이 나타난다면 걱정을 할 때이다. 비록 이런 구토가 여러 가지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 생길 수 있지만 보통은 대장암이 원인이다. 대장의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결과적으로 탈수, 피로, 위산 과다를 야기한다. 가스. 장내의 과다한 가스는 대장암이 생기면서 박테리아, 세균총이 변화를 거치기 때문이다. 물론 이것은 몸의 다른 변화도 보통 동반되는 증상이다. 특정한 식품을 먹거나 일반적인 질병이나 나쁜 습관도 이 증상을 유발할 수 있다.
이런 증상들을 파악하는 방법을 알고 얼마나 자주 재발하는지를 분석하는 것은 대장암을 제때 발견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다. 위 증상들 중 두 개 이상이 동시에 나타난다면 검사를 받아볼 충분한 이유가 된다.